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중림동 서소문 역사공원 맞은편에 자리한 중림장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반반수육입니다. 반백년 가까운 세월 꾸준히 사랑받아온 노포 설렁탕집이에요. 그리 넓지 않는 가게에 10분 가까이 근무하실 정도로 장사가 잘 되는 집이기도 합니다. 양지를 위한 설렁탕과 스지를 염두에 둔 도가니탕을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맛볼 수 있는 반반 수육을 주문했어요. 혼자 수육을 주문하는 경우가 흔치는 않은지 다시 한번 인원수를 확인하시더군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다진 마늘 넉넉히 품은 새콤한 양념장이 준비되고 재활용에 대한 걱정일랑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 날려보내도 좋을 김치도 넉넉하게 한 접시 담아냅니다. 썰지 않고 내온 김치를 한입 크기로 자르는 것은 온전히 손님의 몫이지요. 수육에 앞서 등장한 서비스 국물에 후추와 대파를 적당히 더해주는 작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원한 배추김치와 꼬리하고 고소한 국물은 수육이 등장하기 전까지 안주 삼기에 부족함이 없었어요. 5분여의 기다림 끝에 받아볼 수 있었던 중림장의 반반 수육입니다. 접시 한켠엔 양지와 머릿고기를 담아내고 다른 한쪽엔 스지가 수북히 얹혀있네요. 25,000원으로 받아본 수육임을 고려해볼 때 양적인 불만을 제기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소주 한 잔 털어넣고 도톰한 양지수육 한 점 입에 넣어봤어요. 가격이 워낙 좋은 관계로 맛에 대한 기대는 살짝 접어두고 있었는데 식감과 풍미공이 나무랄 데 없었습니다. 쫀득하면서 촉촉한 소머리 수육도 별미더군요. 설컹거리는가 싶다가도 이내 치아에 착하니 앵겨붙어 오던 스지도 훌륭한 안주거리였습니다. 푸짐했던 수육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어요. 기분 좋게 알딸딸해진 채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